I respect King 세종이 뭘까요?
나는 세종대왕을 존경한다.
킹세종.
네.
와.
나는 세종대왕을 존경한다라는 말이 앞에 있고요. 뒤에 주어 동사 또 나오죠. 그럼 여기 들어가야 될 품사는?
그는 because
품사, 품사.
전치사 아니요.
접속사죠. 네, 접속사가 있어야지 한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두 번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he invented 한글. 그가 한글을 발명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결과가 있고요. 여기 원인이 있네요. 내가 세종대왕을 왜 존경하고 있는지 뒤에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들어가야 될 접속사는
네. 접속사.
because. 여기서 이미 답이 나오죠. 뒤에 거 사실 안 봐도 돼요. 하지만 오답노트를 쓰는 너네들은 써야겠지.
나는 왜 안 썼지?
She is hungry now. 그녀는 지금 배고픕니다.
배고프다.
She didn't have breakfast. 그녀는 아침에 안 먹었어요. 결과 나오고 원인이 뒤에 나와요. 그러면 because가 들어가야 됩니다.
Drop the money.
어, 그런데 만약에 원인이 앞에 나오고 결과가 뒤에 나와요. 그러면 우린 무슨 접속사를 써야 된다?
So.
So.
썼었어.
십팔 번이요. 친절하게도 한국어, 한국어가 다 나와 있는데요. 뭔가 하나가 틀린 모양이네.
맞아요.
세훈 is lying. Lying.
네?
Lying이 뭐예요?
거짓말하다.
누워있다.
눕다 눕다.
누워, 눕다, 거짓말하다 이렇게 두 가지인데 그러면 원형이 뭐죠?
Lie.
원형.
Lie.
L
I E.
L I.
I E L I E가 I E가 I N G 붙으면서 Y로 바뀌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와.
다 누워 있어요. On the tree. 나무 아래면 뭐 써야 돼요?
Under.
Under the tree라고 해야겠죠. On the tree면 나무에 딱 그 뭐냐, 하여튼 그렇게 어, 타잔같이 약간 그렇게 자고 있는 겁니다.
나랑 같네. 타잔이야?
아니죠? 아니고요. 장난감들은 빨간 상자 안에 있다. 안에면 뭐 써야 돼요? 전치사?
In.
In 써야 되죠.
인.
at이라고 쓰면 안 돼요. 다섯 시에 시작한다. 다섯 시라고 시각이 딱 나와 있으면 전치사를 뭐 쓴다?
At.
at을 써야 맞습니다. 음, 오전에 네 개 수업이 있다. 오전 할 때는 이거 외우라 그랬죠. 그냥 뭐 써야 된다고?
In the morning. In.
In 써야 된다고. 그 다음에 호텔 뒤쪽이면 뭐 써야 될까요?
Behind.
Behind. 여긴 뭐 썼죠?
In front of.
그러면 뭐가 돼?
앞에, 앞쪽에.
호텔 앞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십구 번
이히 맞았다.
질문.
너 지렸잖아.
네. 자, 쓰임이요. when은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배운 접속사랑 또 뭘로 쓸 수가 있지?
왜냐면, 아니, 왜냐면 이래.
시간.
뭐뭐 할 때.
어?
뭐뭐 할 때.
그게 접속사지.
아하.
또 뭘로 쓸 수가 있냐면 의, 의문사로 쓸 수가 있어요.
무문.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구분이 가능하죠. 아, when이 접속사랑 의문사 두 가지로 쓰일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다면 의문사로 쓰였으면 당연히 뒤에 뭐가 붙어있어?
의문사.
물음표.
물음표가 붙어있겠죠. 물음표 붙어있네.
이게 답이네.
쉬운데?
와.
아, 그래도 너네는 해석을 해야 되니까 해석을 해주자면
Nice.
우와.
When I was young, 내가 어릴 때 I didn't eat carrots. 나는 당근을 먹지 않았다.
당근을 먹지 않았어.
Mom wasn't at home. 엄마가 집에 안 계신다.
잊지 않았어.
오.
When I came home, 내가 집에 왔을 때.
집에 왔을 때.
민수만 아니?
네.
다른 친구들 다 알고 있지? 알고 있는데 말 안 하는 거지?
네.
다 화장실 갔어요.
삼 번 when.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when이 먼저 나왔을 경우에 뭐가 붙어 있어요?
어, 그,
어.
마침표.
쉼표.
콤마가 붙어 있어요. 쉼표가 붙어 있어요. When이 먼저 튀어나오면 접속사로 사용했을 경우에 하나의 문장이 끝나고 쉼표를 찍어줘야 돼요. When이 중간에 있으면 찍을 필요 없습니다.
없어요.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건 그 종속 접속사는 다 그래요. That도 그렇고 because 라든지 before, after 얘네들 다 마찬가지예요. 다음에 when she goes out, 그녀가 나갔을 때 she doesn't always turn off the light.
나갔을 때.
네,
그녀는
그녀는 불을 끄지 않고 나갔다.
없었어요.
어, 언제나 항상.
그녀는 항상 항상 불을 끄지 않고 나간다.
아, 전기세.
어.
테러.
쓰레기.
테러 범이 진짜.
사 번 When did you finish writing your report? 물음표. 무슨 뜻일까요?
어.
너는 네 보고서 언제 다 쓰니?
니네가 풀어.
너의 보고서는 언제 끝내니?
그거는
끝내니?
음,
일까?
다 쓰냐니까 다.
끝냈니 아니야?
다 끝냈니?
끝났니?
네, did 로 써서 과거형으로 썼죠.
언제 끝났니?
그러면 언제 네 리포트 다 썼냐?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아하.
항상 시제는 꼭꼭꼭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뜻이 달라지기 때문에.
맞아요.
오 번 He studied hard. 음? 음? 무슨 뜻?
공부를 빡세게 했다?
공부를 빡세게 했어요. 언제?
네.
When he was in middle school.
고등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때.
아, 중학
고등학 아니 중학생.
네, 중학생일 때 공부를 빡세게 했습니다.
왜지? 왜지? 몰라, 수능 준비하다가.
왜지
몰라, 내가 알아?
어.
이십 번 질문.
히히 맞았다.
Nice.
네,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접속사가 있으면요.
아, 진짜.
뒤에 한 번 더 나오죠. 뭐가?
아, 알 것 같아요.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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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사 있죠? 그럼 주어.
오케이,
와.
선생님,
어?
넘깁시다.
저거 금지단어 저거 숙제 두 배로 나가는 거에 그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태민이 금요일날 숙제를 두 배로
까지 아니야.
어,
됐어, 됐어.
하는 거 어때요? 우와.
왜요?
자, 그리고 해석을 해야 되니까 해석합니다.
야, 인성 논란이다.
The man smiled. 그 남자는 웃었습니다. And he said. 그리고 말했어요. Okay, get in the truck.
날 트럭에 넣어줘.
오케이, 트럭에.
싫어.
트럭에.
그렇게 너무.
트럭에 실어.
저기
뭐지?
오, 무서운데.
납치는 거야?
이십일 번.
질문 없어요?
그 트럭에 뭐 하라고요?
없지?
아니, 안 해.
네. 아, 빨리 해. 손을 들란 말이다.
이십이.
저요.
네.
저요.
아, 이거 시- 해석하려면 빡세겠네.
Nice.
그, 그 말.
Nice.
He is old but strong. But를 쓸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앞에하고 뒤에 내용이 반대가 돼야 돼요.
다르다.
반대. 그냥 다르면 안 돼요. 반대가 돼야 돼요.
반대.
그는 늙은 거랑 강한 거랑 반대가 되는 내용 맞죠? 그는 늙었지만 강하다.
강해.
반대가 돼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면요. 이 두 개가 비슷한 거라고 쳐.
그냥 반대.
He is old but weak. 그는 늙었지만 약하다. 말이 안 되죠.
막장, 막장.
지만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약하면, 늙으면 약한 게 당연한 거니까.
차라리 저 젊은 거면은 되지 않아요?
강강약.
젊은 거면 되겠죠.
강약.
젊지만 약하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we bought, bought는 원형이 뭐죠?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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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buy가 bought가 된 거예요. Apples and melons. 사과하고 멜론하고 공통점이 있어서 같이 쓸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맞아요. 둘 다 과일이죠.
아.
우리는 사과랑 그리고 멜론들을 샀다.
뭐 채소냐?
괜찮죠? Should I 라고 한다면 이거 뭐 물어보는 거예요?
어.
의무?
하자.
하자?
의무.
아니,
의무를 물어보는 거예요. 내, 내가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Should I fix it or buy a new one? Fix가 무슨 뜻이에요?
고치다.
고치다.
네. 내가 고쳐야 되냐? 아니면 새 거를 사야 되냐?
고치는 게 낫지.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괜찮죠?
네.
이거랑 이거 둘 중에 선택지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골라달라는 겁니다. 사 번 My son made me happy and proudly. 이거는 and라는 접속사가 이 두 단어를 연결하고 있는데요.
만들게 해준다.
행복한 이랑 자랑스러운 연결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할 수 있지.
맞죠? 공통점이 있잖아요. 둘 다 감정이에요. 되려면 proudly 말고 뭐라고 써야 돼요?
Proud.
Proud라고 써야 돼요. 오, 너 똑똑하네.
아니 이게 저예요.
와, genius.
이유 뭐라 써요?
어?
이유 뭐라 써요?
틀린 이유죠?
형, 어, 접속사로, and라는 접속사로 같이 연결하기 위해서는 품사가 같아야 되는데 proudly는
형
그래서 and라는 접속사로
부사라서. 이십삼 번 다 어, 질문.
이유를 timeline으로 다
저요.
네.
적어둬야겠다.
한번 다시 말해주세요.
싫어.
아,
Please contact me. Contact가 무슨 뜻일까요?
네?
네?
Contact.
Contact, eye contact.
연결하다. 연결하다.
알마
마주치다.
and라는 접속사로
아 알맞은 아니.
마주치다.
and라는 접속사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품사가 같아야 한다.
맞아. 그래서 연락해 달라는 거예요. You come to Korea. 네가 한국에 왔을 때.
때.
네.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When.
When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when이 없어요.
When이 없군요.
근데 왜 that이에요?
네, 없어요.
그럼 일단 이거는
네.
when 같은 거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시다.
네.
음,
If.
If 가 들어간다면 뜻이 어떻게 될까요?
Why not?
If 만약
코리아에 온다면.
어, 맞네. 일 번이 맞네.
나에게 연락해.
연락을 해줘. 괜찮죠?
네.
네.
괜찮다고 일단 동그라미를 쳐놔요.
이 번이 문제야.
자, or 들어가면 뜻이 어떻게 되지?
제발, 아이, 아이.
너는
너,
또한.
코랄
너가, 너가 오븐을 가지고 있다면은 너는 빵을 굽기 쉬울 것이다.
뭔 개...
일 번은
선생님!
무슨, 무슨 소리야 그게. 일 번에다가 or이 들어가면 무슨 의미냐고 물어봤잖아.
아,
or이 여기 들어가면 나에게 연락을
너는 코리아에 또는 또는 코리아로 와라.
해주거나 또는 한국으로 와라. 뭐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죠?
와.
강제인데.
이상해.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나한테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한국으로 와라.
이게 뭐야.
괜찮죠?
네.
But가 들어가면요.
하지만.
나한테 연락하지만, 여기서 얘 말이 안 되죠.
연락하면 너는 코리아로.
연락을 하지만 너는 한국에
뭐야?
나에게 연락하기 전에 너는 한국으로 와라.
온다.
오, 나쁘지 않은데.
그것도 말 안 되는 건 안 되죠. 아니죠.
근데 이, 그 두 번째 문장
that이 들어가면요.
애쉬 들어가면 그냥 해석이 안 되지 않나요?
해석이 안 돼요. 왜일까요?
그,
이 없어요.
목적이 목적 그거여서 명사 목적.
네, 목적어 뭐, 뭐 that이 쓰이려면요. 여기가 완성된 문장이 아니어야 돼요. 뭔가 필요로 해야 돼요. 필요로 할 게 없어요. Please contact me 이미 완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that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러면 you can bake bread easily, 이건 무슨 뜻이죠?
너는 빵을 쉽게 구울 수 있다.
빵을 쉽게 구우려면?
빵을 쉽게 구울 수 있다.
너가 오븐을 가지고 있다면.
You have an oven. 네가 오븐을 가지고 있다면. 이 제일 자연스럽겠죠?
만약 너가 원하면
그러면 일 번이 답이겠네요.
아,
안 돼요!
이십사 번 야 저요.
이십사 번.
저요.
나 그냥 안 썼어.
이거 그림을 잘 그려주시니까 쓸 수 있어.
왜?
on인, on인, over?
아 근데 싱크가 근데 애초에 싱크 위가 여기 듬뿍 파져 있는 여기가 싱크가 아니에요?
그치?
어.
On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그쵸? 그건 근데
아니지.
위?
싱크에 이렇게 찰싹 붙어 있는 건데 그러면 on이
싱크 on이면 저기.
싱, 뭔가 싱크면은
아닌가요?
이거
여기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싱크 위에.
탁자 같은 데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어, 전치사는 다 인식의 문제라 그랬죠.
네.
인식.
네.
지금 싱크대 위에 싱크대 위에 올라앉아 있는 건가요?
네.
그렇게 말하려면
그렇게 말할 수 있긴 한데 in이 더 가깝지 않아요?
그럼 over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요. 저기 있어야 돼요.
아, 저기 앉아 있어요.
Over도 되지, 그러면.
그래요.
표면.
캬
over는 조금 달라.
왜요?
그거는
Over, 표면 위에.
떨어졌어요.
아, 표면 터.
자, 이게 over입니다.
아하, 공중부양이구나.
둥실둥실 떠있는 게 over이에요.
내 눈을 바라봐.
그리고
내 눈을 바라봐.
허경영이다. 허경영이요. 다리가 두툼하시네요.
왜 그런
어, 캥거루인가?
왜 독립적이야?
와, 강력하다.
자, 이게 on 입니다. 보면 딱 이렇게 붙어있는 느낌으로 앉아있죠. 민재야, 자니?
네.
아마도?
너 풀어오긴 다 풀어왔지?
뭐요?
풀었지? 그럼 너 이거 보면서 다 같이 맞춰야 돼. 틀린 거 오답노트 써야 돼.
네, 이렇게 딱 붙어서 앉아 있는 게 on이에요. 지금 안에 들어가 있죠. 싱크라는 공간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in을 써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야. 뭐든 간에 자, 세 장이 있어.
아, 그러면은 a cat is in 너나 조용히.
조용히 해.
왜?
Is sitting in the sink 하지 않나요?
파포고다.
아니, 이거 닭 아니에요?
와.
파파가 닭이었어, 샌데.
자, 지금 새가 새장 안에 있죠.
다 닭이 세상에 있어요?
네.
그런데 너네가 방금 말한 논리대로라면 얘는 새장 바닥 위에 앉아있지.
아,
어, 그러면 on 써도 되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아니에요. 관념적으로 지금 새장 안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우에 on 쓰면 안 되고 in을 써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새장 바닥이면 on이라 써도 되잖아요?
우리도 지금 건물 바닥에 있잖아.
새장 바닥이라고 굳이 단어를 얘기할 거면 그렇게 해도 되겠지. 근데 그거는 새장 바닥에 앉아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뭔 소리야?
새가 새장 안에서 날아다니지 않고 바닥에 앉아있다.
음.
이렇게 말할 때, 바닥을 강조하고 싶을 때 그때 on을 쓰는 거지. 그냥 새가 새장에 있다 라고 말할 때는 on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선생님.
강조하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아니, 세상 안에서 이렇게 날고 있으면은 over예요, in이에요?
맞습니다.
그때 in이지. 뒤에 나오는 명사가 케이지일 경우에.
아,
근데 그거 in이 굳이 꼭 아, 앉아야 하나요?
아,
아니요.
아니.
어, 그러면은 in the sink면은 그럼 sitting in the sink 해야 되지 않나요?
안에.
원래 문장이 뭔데?
A cat 정답이 a cat is on in the sink인데 그거 치면은 고양이가 지금 앉아 있는데
Sitting in the sink라고 해도 답 인정 맞지?
아,
아니 근데 on the 썼어.
응, 맞네.
근데 in the sink 하면 아- 일어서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건 상관없어.
아유 인생 까비.
무슨 문장이야?
그냥 이렇게 쓰면 고양이가 싱크대 안에 있다.
아이유입니다.
네.
뭐 네가 말한 앉아 있다를 강조하고 싶다면 is sitting in the sink 하면 되고
와, 네,
네.
일어서 있다를 강조하고 싶다면 is standing in the sink 하면 되겠지.
아 진짜 빗져질 거예요.
저요.
저요.
진짜 이해하는 무슨.
저요.
쎄쎄봉.
야, i십육 번 틀린 사람.
난 맞았는데?
아,
난 맞았는데.
그걸 이거 다 모두인데 모두 안 골라서 틀린 것 같은데.
맞아요.
저도 저 지금 저입니다.
저 그냥 솔직히 머리 쓰기 귀찮아가지고.
전 모두 썼어요.
삼, 사, 이, 사, 오.
찍었어요.
자, 일 번, 일 번부터 볼게요. I know that he will come home. 나는 알고 있어요. 뭐를 알아요?
그가
내가 못 쓰는 거죠.
그가 집에 올 것을.
예,
지가, 그가 집에 올 것을. 그럼 이건 that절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목적어.
목적절을, 목적 역할을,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네,
어, 틀린 거 없죠? 괜찮죠?
네.
이 번 Because I was very tired. Because 접속사가 앞으로 튀어나왔고요. 콤마 잘 붙어있죠? 음흠.
쉼표가 붙어 있어야 돼요. 접속사가 앞으로 튀어나왔을 경우에. 그러면 순서는 맞는지 봅시다. Because I was very tired. 나는 엄청 피곤했기 때문에 원인이 먼저 나와요. 그 다음 I went to bed early. 나는 일찍 자러 갔습니다. 맞나요?
네.
맞아요. Because가 달려있는 이 절이 앞에 있어요. Because가 달려있는 절이 원인이어야 돼요. 그 다음 결과가 나왔죠. 만약에 because가 이 뒤로 갔으면 I went to bed early because I was very tired 이렇게 갔었죠. 가, 가겠죠. 대신 쉼표가 빠지고요. 괜찮아요. 이거 쉼표랑 순서 문제 엄청 많이 나오니까 접속사에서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 사 번 That you can't find the answer. Ask me, ask me for help. 음,
너는 대답하지 못할 것이야?
그러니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해.
이거는
계약 조건인가?
예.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나?
컴퓨터 게임을 하기, 하기 전에 너의
밥하고?
삼 번, 삼 번.
아,
너는 너는 대답을 찾지 못할 것이야.
밥하고 검색해보죠.
그런
너는 대,
너가 대답을 찾지 못한다면 나에게 질문하도록.
그러니까
네가 답을 찾지 못하는 것
못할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질문해.
나에게 질문해. 해석이 안 돼요.
아
여기가 대신, 대신 이상 해석이 안 됩니다.
그러면 뭘 if if 아니에요, if?
if가 들어가야 맞겠죠.
아.
네가 만약에 답을 찾을 수 없다면 나에게 질문을 해라. 또는 when이 들어가도 괜찮겠네요. 네가 대답을 못 찾을 때 나한테 질문해. that은 뜻이 없기 때문에 여기 뜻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해석이 아예 안 돼요. 그리고 또 that이 들어가려면 여기에 주어가 모자란 상태여야 돼요. 근데 이거 명령문이죠. 주어가 모자란 게 아니라 생략이 된 거예요. 사실은 주어가 you입니다. 그래서 that 역할이 지금 쓸모가 없게 됐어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우리가 배웠던 that절은 명사 역할을 해야, 해야만 해요. 주어가 모자라든지 아니면 목적어가 모자라든지 보어가 모자라든지. 아시겠죠? 다음 사 번, 아, 삼 번 답이고요, 일단. 사 번 You can play computer games after you finish your homework. 너는
숙제를 한 후에.
어, 수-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다. 언제냐면 후에. 언제 후에? 너의 숙제를 끝낸 후에.
끝난 후에, 끝낸 후에.
끝낸 후에 너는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다. 괜찮죠?
네.
네.
After하고 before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 이 문장 두 개 순서 바꿔가지고 많이 나옵니다. 원인하고 결과를, 원인하고 결과가 아니지. 뭐냐? 먼저 있었던 일, 나중에 있었던 일 순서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선생님, 만약에 you finish your homework after you can play computer games면은
아이용. 다시 다시.
you finish your homework after you can play computer games를 해석하면은 너는 컴퓨터 게임을 한 후에 너는 너의 숙제를 끝내라 라고 해야 돼요?
음. 순서로 바꾸면 너는 수- 너의 숙제를 끝낸 후, 아니지.
네.
너는 컴퓨터 게임을 할 수 있는 후에 너의 숙제를 끝낸다. 이렇게 되겠네.
에?
그럼
왜냐면 can이라는 조동사가 여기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 can을 저기다 바꿔버리면 되죠. You play computer games at 에?
에?
네?
You you can finish your homework after you play computer games.
You can finish your homework 그렇게? 뭐 그렇게 해도 말은 되겠지만 관념적으로 아니지. 보통은 보통은 안 그러니까.
아, 그게 좋은 엄마지. <laughs>
조금.
이것은 아주 그렇지.
자, 오 번 이거 유명한 유명한 말인데요. To be and not to be. That's the question. 이거 어디 나오는 말일까?
맞느냐 안 맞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다.
맞느냐?
C는 열세 차례 개 남아있어.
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니야?
To be, be 는 여기서 존재하다로 해석을 해요.
존재하고 안 존재하고 그것이 문제로다.
정답.
자, 그런데 여기 어디 나오는 말이야?
소설책.
그래, 무슨 소설책인데?
정답! 아, 진화 이론.
지구상에 있는 아무 아무 소설책.
네.
정답 추리소설?
거스 히딩크, <laughs> 김연아, 유재석,
아, 저 알겠어요. 저 알겠어요. 주지스님에서 나오는 그
매미킴,
너네 진짜 책 안 읽는구나.
네.
주지스님, 주지스.
너네 셰익스피어 못 들어봤어?
그게 뭐예요?
세이크스피어요?
셰이크요?
셰익스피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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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로미오와 줄리엣 그린
아인슈타인, 프랭 프랭켄슈타인,
그래, 로미오와 줄리엣 쓴 사람인데 그 사람의 소설 중에서 햄릿에 나오는 문장이야.
너 책 많이 읽었구나.
프랭크슈타인.
들은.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그렇구나.
들어봐. 너도 중학생 아니야?
배고파.
아, 어쨌든 간에 사느냐 죽느냐라고 하려면 사는 것과 죽는 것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요.
골라요.
그럼 and가 아니라 뭐 써야 돼?
월.
or 써야 맞는 겁니다.
Wow, interesting.
올.
와, amazing.
이십육 번.
그, 그 to be and 아니 to be and not to be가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To be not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사는
비투비라
그것이
사는 것과 죽
들었어요.
문제로다.
사는 것과 죽는 것.
네, 쳐버릴라.
근데 사는 것이랑 죽는 것은 동시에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지.
네.
저요.
동시에 할 수도?
이십육 번.
저요, 저요, 저요.
그래서 내가 지금 멈춰.
Excuse me, is there a bank around here? 무슨 뜻이야? 괜찮아?
실례합니다. 어, 은행 주변이 여긴가요?
<laughs>
어이,
민재야.
어, 이 주변에
어이 실내.
민재야. Is there a bank around here? 무슨 뜻이야? 네.
은행
Is there a bank around here? There이 무슨 뜻이죠?
돼요, 여기.
거기.
저.
뜻이 없어요, 지금.
아,
아.
아.
짝주어입니다, 짝주어. 그러면 여기서의 be동사는 있다, 없다. 존재 유무를 물어보는 거고요. 뭐가 없냐고 물어보는 거야?
여기 주변에 없나요?
은행이.
네, 이 주변에 은행이 있나요?
은행이 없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bank가 찐주어예요.
그 다음에 yes 있어요. Go straight two blocks.
N.
앞으로 two block을 가시고요. 그리고겠죠? It will be on your right side.
옆면.
네 오른쪽 사이드에 있을 거예요.
and죠. 접속사를 못 읽고요. after라고 써버렸어요.
자, 여기서 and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요. 명령문 있죠? 명령문이 있어요. 그러면 and랑 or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접속사, 아 뭐냐, 명령문대로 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맞는 문장이 나왔죠. or이 들어가면 무슨 뜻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앞으로 두 블럭을 가지 않으면 너의 오른쪽에 은행이 있을 것이다. 말이 안 되죠.
그렇지 않으면.
보통은 앞으로 two block을 가시면, 가고 나면 내 말대로 하면 오른쪽에 은행이 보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테니까요. Thank you so much. 아, 감사. You're welcome. 아, thank you.
뭐예요? 그 유엘컴은?
ありがとね.
You're welcome 뭐예요?
그러면 진짜 이상한 소리 나다는 사람.
별 말씀을.
왜 별말씀이에요? 너는 환영한다는데 어떻게 별말씀이 돼요?
아니?